자, 우리 가주어 진주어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사실 가주어 진주어는 진짜 쉽거든요. 3분만 하면 다 끝나요. 그런데 얘를 조금 더 심도 있게 심화적으로 공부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기초가 탄탄해야 되잖아요. 그 기초 중에 하나가 바로 여러분이 가장 싫어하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는 이론입니다. 뭐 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명사적 용법이란 말은 어렵지만 사실 정말 별거 아니거든요. 해석이 너무 쉬워요. 것이에요. 예를 들면 eat이 먹다죠. To eat은 먹는 것이에요. 것만 붙이면 끝나는 게 명사적 용법입니다. 두 번째는요, 위치인데요. 해석 배웠으니까 위치를 배워야 되죠. 영어는 어순이 중요하니까요. 어떤 어순이 있냐? 오늘은 딱 하나만 가르쳐 줄게. 다 할 필요도 없어. 주어 어순에 대해서 가르쳐 줄게. 자, 주어 어순이라는 건 여러분 상식적으로 주어는 어디 쓰니? 맞아, 동사 앞에 써. 이게 다야. 맞잖아. 동사 앞에 주어를 쓰지. 이 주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쓸 수 있대. 이 to부정사가 주어 역할을 할 수 있대. 근데 여러분 혹시 이런 거 들어봤어? 이 to부정사에 들어가는 이 동사 있잖아. 이 동사의 성격이 예를 들어서 타동사잖아? 그러면 선생님 저 타동사 모르는데요? 괜찮아. 타동사는 뒤에 목적어를 쓰는 동사를 얘기해. 별거 없어. 혹시 여기 나오는 동사가 자동사니? 선생님 저 자동사 몰라요. 괜찮아. 목적어가 안 나오면 돼. 이게 자동사야. 너무 간단하지? 타동사, 자동사 따로 공부할 필요가 없는 게 지금 여기서 이게 끝이야. 목적어 있는 게 타동사고 목적어 없는 게 자동사야. 또 해볼까? 자동사는 목적어가 안 나오는 대신에 뭐가 나올 수 있냐면 부사 같은 거나 전치사 플러스 명사 같은 게 나올 수가 있어. 이게 자동사의 특징이야. 다 했어 벌써. 자, 이제 무슨 얘기 할 거냐고? 자, 우리가 동사를 세모라고 할게. 그럼 동사 앞을 동그라미를 치는 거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이 동그라미를 치고 보니까 to부정사를 동그라미를 쳤는데 이 동사가요, 타동사인 거야. 뒤에 막 목적어를 겁나 데려왔어. 그러다 보니까 동그라미가 이렇게 길어진 거야. 혹은 내가 여기 to부정사를 주어 자리에 썼는데 이 자동사 애가 말이야, 뒤에 막 부사구를 겁나 겁나 길게 데리고 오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동그라미를 치고 보니까 동그라미가 너무 길어진 거야. 끝났어. 여러분, to부정사가 앞에 나왔는데 동사보다 길이가 길 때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고요? 방금도 얘기했지만 이 동사의 성격이 목적어를 데리고 오기도 하고요. 이 to부정사의 성격이 자동사라서 막 부사를 겁나 많이 데려오기도 하고요. 이 동사의 성질에 따라서 뒤에 갖다 붙는 애들이 막 생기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주어와 동사가 이렇게 좀 약간 비대칭하게 됐어. 여러분 봐봐. 요게 예뻐요. 요게 예뻐요. 이게 훨씬 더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균형이 맞아야 되는데 주어가 커지면서 동사와 뭔가 균형이 맞지 않은 불균형 상태가 일어나게 된 거야.
아, 우리 예쁘게 좀 문장을 쓰자 싶어서 이 앞에 기다란 주어 형태인 to부정사를 에이, 너 뒤로 가, 너 안 예뻐, 못생겼어 하면서 뒤로 보내게 된 거죠. 그러면서 주어 자리를 채우긴 채워야 되니까 가짜 주어인 it을 두게 됐고 가짜기 때문에 해석은 하지 않습니다. 이게 다예요. 그리고 비동사를 쓰고 비동사였다면 뒤에 보어가 왔을 거고 저 뒤로 밀려났던 to부정사 덩어리들, 막 그 길던 이상한 덩어리들이 뒤로 가게 되면서 이름을 얘가 진짜예요 라고 해서 진주어가 되는 거고요. 우리 to부정사 해석법 뭐라고 배웠습니까? 앞에 와보세요. 것으로 배웠죠? 넣으면 끝이에요. 이 부분 해석 어떻게 하냐고? to부정사 하는 것 들어가면 끝난 거야. 주어니까 뭐 붙이면 되니? 은는이가 붙으면 주어 해석까지 끝난 거지. 다 했는데 이제 책에서 밑줄만 한번 쳐볼까? 자, 우리 여기 왼쪽에 있는 it이 가주어이고요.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습니다. 자, 주어 뒤에 동사가 나왔어요. 그 다음 동사 뒤에 보어가 나오는 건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고요. 그 길고 길었던 진주어가 이렇게 뒤로 가 있네요. 엄청 길었죠. 당연히 뒤로 갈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진주어입니다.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의 뼈대를 먼저 채우시고 주로 가주어, 진주어 사이에는 이런 형태가 들어가는데 비동사 플러스 형용사가 있을 확률이 매우 높아요. 이 패턴으로 좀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it, 비동사, 형용사, to부정사. 이 패턴으로 형용사가 들어갑니다. 비동사이기 때문에. 자, 이제 내용 읽어보고 마무리해볼까요? 영어에서 주어가 길어지는 것을 선호하지 않아요. 안 예뻐. 그래서 어떻게? 맨 뒤로 가 너는 이러는 거야. 따라서 주어 역할을 하는 to부정사가 길어지면 뒤로 보내버리고 문장 주어 자리를 비워둘 순 없으니까 형식적으로 가주어 it을 두는 거야. 그리고 해석은 하지 않아. 그리고 그 뒤로 간 아이가 뭐뭐 하는 것에서 은는이가만 붙여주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가주어 it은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는다 했고요. 뭐 특별한 뜻은 없을 거예요. 자, 이제 의미상의 주어 하면 내용이 끝납니다. 자, 가주어를 썼어요. 진주어도 잘 썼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 갑자기 뭐가 붙었어요. 엥? For me? For me는 도대체 뭐야? 어려운 말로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는데 얘들아, to부정사에는 동사가 포함되어 있잖아. 근데 이 동사는요, 동작을 하는 건데 이 동작을 누가 하는 건지 주체를 밝히고 싶은 거야. 근데 이미 어떻게 주어가 있잖아. 뭐 가짜긴 해도. 그래서 난 여기 또 주어를 쓰고 싶은 거야. 이 동사의 주체를 쓰고 싶은 거야. 근데 어떻게 이미 주어가 있는데 또 쓰면 되겠어? 안 되겠지. 그래서 가짜 주어를 놔두는 거예요. 어디다가? 이 동사의 주체이기 때문에 이 동사 앞에다가. 근데 이렇게 주어를 쓰면 안 돼. 문장의 주어랑 헷갈리잖아. 가짜 주어를 내기 위해서 for 목적격 형태를 써놓고 의미상의 주어라고 부를 거야. 왜? 의미상의 주어는 의미가 주어라는 뜻이니까 for 목적격을 해석할 때 바보같이 뭐뭐를 위하여 이런 해석하지 마세요. for 해석을 넣지 마시고 주어처럼 의미를 해주시면 돼요. 목적어가 가, 이, 가 라는 해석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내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주어 it과 진주어인 to부정사구 이외에 to부정사의 행위의 주체, to부정사, 이 동사의 주체를 밝혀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 for 플러스 목적격을 써서 해석을 주어처럼 하면 돼. 그게 의미상의 주어고 당연히 to부정사가 to 동사 원형이 이 동사 앞에 써야, 항상 주어를 써야 동사를 쓰니까 동사 앞에 쓸 수밖에 없어서 to부정사 앞에다가 의미상의 주어가 위치하게 된 거라는 거죠. to부정사 앞에, to부정사 앞에. 그러니까 문제를 solve, 해결하는 건 내가 해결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도 내가 만난다는 뜻이에요. 아, 그럼 to부정사 앞에 for 쓰면 to부정사의 주체를 나타내는구나. 해석은 주어처럼 하면 되는구나. 끝났는데 하나만 더. to부정사 앞에 for이 아니라 of 목적어를 쓰는 경우가 있거든. 이게 어떤 경우냐 하면 가주어와 진주어 사이에 형용사가 들어갔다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여기서 배웠는데 여기 보세요. 근데 이 형용사가 또 나뉩니다. 그냥 일반적인 형용사가 있고요. 뭔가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있을 수 있어요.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일 때 감정? 감정? 어떤 감정이냐면 감정이란 말이 조금 어색하면 감정 말고 이렇게 보자. 성격이나 성품이라고 할게요. <laughs> 앞에서 감정분사 찍다 와가지고 감정이라고 하고 있네. 성격이나 성품을 나타내는 말이 이 자리에 들어갈 때, 이 형용사 자리에 들어갈 때 for이 아니라 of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암기가 되어 있어야 돼요. 왜요? 그래야 성격, 성품, 형용사인 거 알고 for 안 쓰고 of를 쓸 거니까요. 볼까요? 여러분이 혹시 모르는 뜻이 있을까봐 내가 지금 좀 적어볼게요. kind, 친절한, wise, 현명한, polite, 공손한, honest, 정직한, nice는 nice 뭐라 친절한으로 갈게요. 친절한, clever, 현명한, 사람의 성품 맞죠? generous, 관대한, foolish, silly는 둘 다 어리석은, rude는 무례한, careless는 부주의한. 앞글자 다 써드렸어요. 다시 친절한, 현명한, 공정한, 정직한, 친절한, 현명한, 관대한, 어리석은, foolish, silly, rude, 무례한, careless, 부주의한. 이런 형용사가 왔을 때는 뭘 쓴다고요? of 목적어를 쓰고 주어처럼 의미를 주어처럼 의미상의 주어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거에 관련돼서 우리가 문제를 좀 풀어보러 갈 건데요. 파트 1을 푸실 때는요, 가주어가 나왔으니까 일단 여기다가 진주어를 쓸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쵸? 그리고 to 뒤에는 동사 원형을 써야 되니까 study를 쓰겠죠. 근데 study가 타동사의 성격이 있다면 뒤에 목적어로 영어를 공부하는 거. 목적어 해석 을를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나머지 시간부사 everyday 같은 걸 써주시면 돼요.
To 뒤에 동사 원형을 쓰시고, 아니 get이 얻다라는 타동사야. 그럼 뒤에 목적어까지 써주시면 돼. Some fresh air. 그대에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 4번 볼까요? to를 쓰려고 했더니 for이 보이네요. 우리가 to 동사 원형 앞에다가 for를 써야 돼요. 이유는 to 동사의 주체를 앞에다가 쓰기 때문이에요. For us를 쓰시고 to fly를 쓰시면 되겠네요. 자, 페이지를 조금 뒤로 넘겨서 파트 4로 와보세요. 네, 이쪽으로 오셨어요. 요 문제 푸는 법 우리 같이 몇 가지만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기를 한번 보시면 A에 It is Friday라고 돼 있는데 이런 걸 보고 여러분 초등학교 때 배웁니다. 비인칭 주어라고 배워요. 이때도 역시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아요. 이렇게 요일이나 날짜나 거리나 날씨와 같은 표현들이 오면 이 앞에 it은 그것이라 해석하지 않아요. 그 다음 B번 Did you see it? 너 그것 보여? 그것이라고 해석하는 it이죠. 가장 대표적인 it의 뜻입니다. 그 다음 이렇게 가주어, 진주어가 세트를 이룰 때 이 it을 우리가 가주어라고 하고요. 그것이라고 해석하나요? 해석하지 않죠. 그러면 A와 C를 구분하는 방법. 공통점은 일단 그것으로 해석하지 않는다는 거. 차이점은요. 가주어는 반드시 세트를 이루는 이렇게 진주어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너무 쉽지 않아요? 진주어가 보이는 순간 뭐 하면 될까요? 네, C를 표시하면 될 거고요. 이렇게 날씨가 나오면 비인칭 주어 A를 표시하면 되고요. 이런 온도 같은 것도 비인칭 주어에 들어가요. 시간과 관련되는 것도 비인칭 주어에 들어가면 되고요. to부정사가 세트를 이룬다 하면 가주어, 진주어를 보시면 되고요. $20라는 금액과 관련되는 말이 나와도 비인칭 주어에다가 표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오셔서 어디로 와야 되냐면 파트 5번으로 한번 와보세요. 사실 이런 문제를 잘 풀어야 여러분이 객관식 문제를 다 맞출 수가 있겠죠. 자, 가주어가 나왔으면 세트를 찾으세요. 진주어를 찾아야 돼요. 너무 쉽죠? 그 다음 진주어가 나왔으면 가주어 세트를 이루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it과 to부정사는 마치 한 문장에서 세트로 다닌다라는 걸 이해하시면 1, 2번은 너무 쉽게 풀 수 있고요. 넘어가서 4번 한번 보겠습니다. 얘는 이 형용사 부분이 틀렸는데요. 우리가 it을 가주어라고 했지만 이 가주어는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아이가 아닙니다. 감정을 느끼는 게 아니라 사물이니까요. 사람은 아니잖아요. 감정을 주는 거죠. 그래서 ing로 바꿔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갈 거냐 하면 6번으로 가볼게요. 자, 이 부분인데 to부정사의 부정형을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외우세요. Not to. 여러분 혹시 일본의 음식 중에 낫또라는 음식 알아요? 청국장 비슷한 건데 콩을 이렇게 찐득찐득하게 발효시킨 거예요. Not to. Not to. 이게 무슨 말이냐고? Not to cheat. 이렇게 외울 거예요. to부정사 앞에 not을 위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파트 6으로 오셔서요. 가주어 진주어를 활용하는 영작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작을 하려면 한국어를 자세히 보는 습관이 필요해요. 그냥 막 무지막하게 영작을 하려고 달려들지 마시고 한국어를 어떻게 분석하면 좋을지를 생각해 보세요. 1번 문제 보겠습니다. 병을 재활용하는 것은 중요하다라고 돼 있죠. 일단은 것은으로 끝나는 덩어리를 묶어주셔야 돼요. 다시 2번 보세요. 공상과학 소설을 읽는 것은 것은 덩어리를 묶어주세요. 3번 외국어를 것은 덩어리를 묶어주세요. 운전하는 배 것은 덩어리를 묶어주세요. 그리고 그 덩어리는 사실 주어입니다. 근데 영어에서는 주어가 너무 긴 거 싫어서 지저분하고 못생겨서 뒤로 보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동그라미를 뒤로 보낸다고 생각하세요. 이 동그라미를 뒤로 보낸다고 생각하시고, 아니 그래도 어떻게 주어 동사를 안 적겠어. 앞에 주어를 가짜를 하나 써주세요. 주어를 썼으면 상식적으로 여러분은 동사를 쓰고 싶겠죠? 그 다음 뭐 쓸 거야 돼요? 중요를 여기 들어가면 돼요. 중요, important, 매우 흥미로운 거 여기다 들어가시면 되고요. 어렵다라는 형용사가 여기 들어가면 되고요. 좋다라는 형용사가 여기 들어가고 여러분은 이 부분을 to부정사로 진주어로 채워주시면 돼요. 끝났어요. 여기 to 동사 원형 자리에 재활용하다라는 동사 recycle이 들어가고 그 나머지를 써주시면 끝입니다. 이렇게 골조를 세우는 연습을 해보시면 영작하는 것도 별로 어렵지가 않습니다.